여러분! 제가 누굽니까?
나는 뭐 독보적이지 지금. 어제 너부터 해봐.
어? 자연스러워.
어제
농구 대통령은 영원한 거야.
케이비엘을 대표하는 선수가 바로 허웅이다 이거야.
여러분들 마음에 슛을 쏴볼게요.
이게 불락이야 그래.
한수 이지.
아니지.
맞지?
농구 전문가들이 뽑은 대한민국 최고의 농구 선수 서장훈. 왜 그걸 말을 못해?
내가 있을 때는 뭐 비교고 말고 그냥 무조건 내가 다 우승이야.
내가 고등학교 다닐 때는 올라오지도 못했어.
자식 농사의 거의 대부분을 다 엄마가 짓지 않았습니까?
누가 짓던?
아니 서로 덮겠다 얼굴을.
존경하는 농구 선배가 허재야 서장훈이야.
서장훈이지.
아?
와! 수업 끝났어, 수업 끝났어. 나가 임마.
어제 앉아.
그래, 달려온다 지금.
야, 빨리 넣어야 돼, 빨리 넣어야 돼.
야, 내가 봤을 때
오, 간다, 간다, 오!
어!
과연, 어!
어, 뭐야?
열, 일! 아, 여기까지 오면 안 돼.
아니, 어떻게 던져 이거를?
여기, 여기, 여기.